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아래 그림과 다음 조건으로 물음에 대한 답변을 구해라. 뭐 그림이 이렇게 있고 하수처리장이 이제 하천에서 방류가 되고 있는 거네요. 자, 여기 합류전과 하수처리장 A 그리고 B 하천에 대한 그 조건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 K1 탈산소 계수죠. K2 제폭기 계수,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다 있네요. 뭐 다 동일하다고 하고, 뭐 밑은 자연대수, 뭐 2 아니면은 ln 나오겠네요. 자, 1번 BOD5를 이제 3mg per 리터를 만족시키는 하수처리장의 BOD5 최소 제거율이래요. 자, 관련 공식은 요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농도는 이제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개의 각각에 대한 그 BOD를 그 총망라에서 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유량들을 다 더합니다. 유량들을. 그런 다음에 유량 곱하기 BOD 값을 하는 거죠. 50 곱하기 2 더하기, 그리고 또 4 곱하기 이제 C3죠. 왜냐? 우리 하수 처리장의 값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요 3을 만족시키는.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리고 이제 더하기, 뭐 물론 C3로 안 해도 돼요. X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2 곱하기 10. 이게 이제 3이 되는 거예요. 요 두 번째 로마 숫자 2 구역에서 이제 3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C3를 구하면은 12mg per 리터가 돼요. 자, 그러면은 초기에는 몇이죠? 하수처리장 부분 여기 150이었죠. 그래서 이제 150입니다. 그럼 이제 구할 수 있겠죠? 1 마이너스 150분의 12, 그럼 곱하기 100 하면은 92%. 그래서 최소 제거율은 92%고, 자, 두 번째 이거 봤었죠? 부족농도 구하는 거. 그래서 이제 포화에서 이 부족농도를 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K1 값 0.15D의 마이너스 1승이죠. K2 값은 0.2D 마이너스 1이고, 자, L0은 공식이 요렇죠. 그래서 이렇게 쭉 하면은 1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0.15 곱하기 5, 그 다음에 BOD5 이제 3이었죠. 여기 1항의 기준을 만족하는 거니까 그래서 3이죠. 이거 계산기 뚝딱거리면은 5.686mg per 리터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어떻게 하냐면은, 시간은 이제 20km고 유속은 요렇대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나오겠죠. 20km는 2만 미터죠. 이렇게 하고 0.8m per sec. 그러고 이제 하루로 해야 되니까 60 곱하기 60 곱하기 24 sec는 하루다. 그럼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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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0.2891이 되고요. DO는 초기 부족농도죠. 초기 부족농도는 이제 똑같이 9.5에서 여기 9.포화가 있으니까 9.5에서 빼기 이제 유량 각 구역에 있는 요런 것들을 고려해서 써주면 되는 거죠. 유량을 다 더합니다. 일단 50 더하기 4 더하기 2, 그런 다음에 50 곱하기 9 더하기 4 곱하기 2 더하기 2 곱하기 7이죠. 네, 이거 하면은 이제 1.071mg per 리터가 되죠. 그럼 이제 값들 다 구했죠. 그래서 넣기만 하면 됩니다. 0.2 빼기 0.15 그리고 분의 0.15 곱하기 L0은 5.686 곱하기 2의 마이너스 0.15 곱하기 0.289 빼기 2의 마이너스 0.15죠. 0.2 곱하기 0.289 가로 닫고 더하기 DO는 몇이죠? 1.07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0.2 곱하기 0.289. 이거 계산기로 뚜따뚜따 거리면은 1.245mg per 리터가 됩니다. 자, 이게 정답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부족농도죠. 부족농도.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포화 9.5죠. 9.5에서 이제 1.245를 빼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8.26mg per 리터가 되는 거죠. 2번 정답은 이제 8.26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제 이 공식 외우시고요. 항상 말하지만은 문제 푸는 순서, 이거 좀 복잡할 수도 있죠. 이제 값들이 많아서 문제 푸는 순서를 외우시면 좀 수월할 겁니다. 무튼 정답은 이랬어요.